자, 이제 맛있는 자두를 고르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익은 자두가 있죠. 이거는 색깔이 조금 누리끼리 하죠. 네, 누리끼리 어떤 것이 더 맛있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 빨간 자두 너무 예쁘죠. 근데 자두는 이렇게 너무 익었어요. 너무 익었으면 맛이 없습니다. 이게 무른 거는 절대로 사시면 안 됩니다. 다음에 빨갛지만 단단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속은 노랗죠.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간 자두는 맛이 별로 없습니다. 자, 비교해 볼게요. 맛이 없습니다. 껍질도 이렇게 나옵니다. 질겨요. 네, 아주 빨갛지 않고 약간 덜 익은 듯한 자두가 정말 맛있습니다. 자, 맛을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아주 맛있는 자두예요. 나중에 자두를 고르실 때는 잘 보셨다가 이렇게 생긴 자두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버는 이렇게 산당의 유튜버입니다. 김길자입니다. 오늘 주말이라 또 농장에 내려왔습니다. 자, 변신을 한 후에 둘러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을 했습니다. 같아 대충.
근데 저거는 이가 보니까 작년에 보니까 이러면서 크더라고 저게. 이런데 얼마나 큰지 몰라 저게.
이게 금방 금방 다 크보잖아.
응. 원래 자두가잖아. 대들이 전부 꼬라지가 다 이래.
진짜 좋은 게 없더라.
무사가 누가
무사가.
응.
대석자두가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지금은 대석자두 철입니다. 대석자두 7월달이 되면 왕자두가 나옵니다. 왕자두 전에 후무사. 후무사는 자두 중에서 최고 맛있는 게 후무사예요. 네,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익었어요. 맛있게 생겼어요. 네, 자두밭에서 대석자두 이렇게 따왔습니다. 저장해 놓고 먹을 거예요. 자, 이제 맛있는 자두를 고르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익은 자두가 있죠. 이거는 색깔이 조금 누리끼리 하죠. 네, 누리끼리 어떤 것이 더 맛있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 빨간 자두 너무 예쁘죠. 근데 자두는 이렇게 너무 익었어요. 너무 익었으면 맛이 없습니다. 이게 무른 거는 절대로 사시면 안 됩니다. 다음에 빨갛지만 단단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속은 노랗죠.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간 자두는 맛이 별로 없습니다. 자, 비교해 볼게요. 맛이 없습니다. 껍질도 이렇게 나옵니다. 질겨요. 네, 요 아주 빨갛지 않고 약간 덜 익은 듯한 자두가 정말 맛있습니다. 자, 맛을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아주 맛있는 자두예요. 나중에 자두를 고르실 때는 잘 보셨다가 이렇게 생긴 자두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버는 이렇게 산당의 유튜버입니다. 김길자입니다. 오늘 주말이라 또 농장에 내려왔습니다. 자, 변신을 한 후에 둘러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을 했습니다. 같아 대충.
근데 저거는 수위가 보니까 작년에 보니까 그리고 익으면서 크더라고 저게. 익은데 얼마나 큰지 몰라 저게.
이게 금방 금방 다 크잖아.
응. 원래 자두가잖아. 대들이 전부 꼬라지가 다 이래.
진짜 좋은 게 없더라.
응. 그래서 누가 주고 응.
대석자두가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지금은 대석자두 철입니다. 대석자두 7월달이 되면 왕자두가 나옵니다. 왕자두 전에 후무사. 후무사는 자두 중에서 최고 맛있는 게 후무사예요. 네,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익었어요. 맛있게 생겼어요. 네, 자두밭에서 대석자두 이렇게 따왔습니다. 저장해 놓고 먹을 거예요. 자, 이제 맛있는 자두를 고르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익은 자두가 있죠. 이거는 색깔이 조금 누리끼리 하죠. 네, 누리끼리 어떤 것이 더 맛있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 빨간 자두 너무 예쁘죠. 근데 자두는 이렇게 너무 익었어요. 너무 익었으면 맛이 없습니다. 이게 무른 거는 절대로 사시면 안 됩니다. 다음에 빨갛지만 단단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속은 노랗죠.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간 자두는 맛이 별로 없습니다. 자, 비교해 볼게요. 맛이 없습니다. 껍질도 이렇게 나옵니다. 질겨요. 네, 요 아주 빨갛지 않고 약간 덜 익은 듯한 자두가 정말 맛있습니다. 자, 맛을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아주 맛있는 자두예요. 나중에 자두를 고르실 때는 잘 보셨다가 이렇게 생긴 자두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버는 이렇게 산당의 유튜버입니다. 김길자입니다. 오늘 주말이라 또 농장에 내려왔습니다. 변신을 한 후에 둘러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을 했습니다. 같아 대추.
근데 저거는 수위가 보니까 작년에 보니까 이러면서 크더라고 저게요. 이런데 얼마나 큰지 모르지 저게.
이게 금방 금방 다 크잖아.
응. 원래 자두가 잖아. 대들이 전부 꼬라지가 다 이래.
진짜 좋은 게 없더라.
응. 주문사가 누가 주고 주문사가. 응.
대석자두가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지금은 대석자두 철입니다. 대석자두 7월달이 되면 왕자두가 나옵니다. 왕자두 전에 후무사. 후무사는 자두 중에서 최고 맛있는 게 후무사예요. 네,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익었어요. 맛있게 생겼어요.
네, 자두밭에서 대석자두 이렇게 따왔습니다. 저장해 놓고 먹을 거예요. 자, 이제 맛있는 자두를 고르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익은 자두가 있죠. 이거는 색깔이 조금 누리끼리 하죠. 네, 누리끼리 어떤 것이 더 맛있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 빨간 자두 너무 예쁘죠. 근데 자두는 이렇게 너무 익었어요. 너무 익었으면 맛이 없습니다. 이게 무른 거는 절대로 사시면 안 됩니다. 다음에 빨갛지만 단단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속은 노랗죠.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간 자두는 맛이 별로 없습니다. 자, 비교해 볼게요.
맛이 없습니다. 껍질도 이렇게 나옵니다. 질겨요. 네, 요 아주 빨갛지 않고 약간 덜 익은 듯한 자두가 정말 맛있습니다. 자, 맛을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아주 맛있는 자두예요. 나중에 자두를 고르실 때는 잘 보셨다가 이렇게 생긴 자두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